모발 강화와 영양 공급에 좋은 스무디 5가지. 머리카락이 칙칙하고 푸석푸석한가? 국소 치료로도 탈모를 잡지 못했는가? 그렇다면 이 천연 스무디 중 하나를 선택하여 모발에 더 많은 영양소를 공급하고 또 모발을 강화해보자. 모발 강화와 영양 공급을 위해 모발에 직접 적용하는 제품에만 의존해야 하는 건 아니다. 이러한 이유로 그 영양가로 인해 모발을 강화하고 모발의 건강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보조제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좋다. 5가지 맛있는 과일 및 채소 스무디도 효과적이다. 이 스무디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우리 모발에 더 큰 윤기와 힘을 줄 수 있다. 모발 강화와 영양 공급에 좋은 스무디 5가지. 1. 시금치, 양상추, 사과 스무디. 이 맛있는 녹색 스무디에는 손상된 모발에 대항하는 식이섬유, 아미노산, 비타민 및 무기질이 들어있다. 이 스무디는 칼로리가 낮고 소화를 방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모발을 해독하는 데 이상적인 방법이다. 재료 시금치 잎 6개, 상추 13개, 녹색 사과 1개, 물 2분의 1컵 100ml. 준비 과정. 먼저 채소를 깨끗이 씻은 다음 믹서기에 넣는다. 사과를 여러 조각으로 잘라 믹서기에 넣고 물 반 컵을 부어준다. 부드러운 스무디가 될 때까지 잘 갈아준다. 마시는 방법. 매일 공복에 이 스무디를 마셔준다. 2. 오렌지, 자몽, 블루베리 스무디. 이 맛있는 감귤 스무디는 모발 성장 문제와 과도한 탈모가 있는 사람들에게 권장된다. 필수 영양소 함량이 높아 모낭을 강화하고 두피의 최적의 혈액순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준다. 재료 오렌지 4개, 자몽 3개, 블루베리 2개. 준비 과정. 오렌지와 자몽즙을 짠다. 그런 다음 믹서기에 붓고 블루베리와 함께 갈아준다. 마시는 방법. 이 스무디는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오전 나절에 마셔주어야 한다. 3. 당근, 알팔파, 양상추 스무디. 이 영양가 있는 스무디에는 베타카로틴, 아미노산 및 철이 풍부하여 빈혈로 인한 얇은 모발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이 성분들은 모발 가닥의 성장을 자극하고 모발 파손 및 탈모를 유발하는 영양 결핍의 일부에 대항하기도 한다. 재료 당근 5개, 알팔파 잎 2개, 배추 상추 잎 4개. 준비 과정. 당근에서 주스를 추출한 다음 알팔파, 상추잎과 함께 믹서기로 갈아준다.
마시는 방법. 이 스무디를 2에서 3주 연속으로 오전 나절에 마셔준다. 4. 알팔파, 알로에 베라, 피망 스무디. 그래서 혈액의 독소가 축적되어 발생하는 과도한 탈모 및 모발 건조를 줄이는 데 권장된다. 재료: 알팔파 새싹 2큰술 5g, 알로에 베라 주스 1.2컵 125ml, 피망 1작은술 5g, 맥주 효모 1작은술 5g, 물 1컵 200ml, 꿀 1큰술 25g, 레몬 반 개의 즙. 준비 과정. 먼저 믹서기에 알팔파 새싹, 알로에 베라 주스, 후추 및 맥주 효모를 넣고 갈아준다. 그런 다음 물 1컵을 넣고 혼합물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갈아준다. 가능한 한 빨리 마시도록 하자. 마시는 방법. 이 스무디를 공복이나 오전 나절에 조금씩 마셔준다. 5. 사과, 당근, 오렌지 스무디. 이 영양가 있는 스무디에는 활성산소와 태양으로 인한 모발 손상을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화합물이 들어있다. 그래서 이 스무디를 규칙적으로 마셔주면 독소 제거가 촉진되고 콜라겐과 각질 합성이 자극되어 모발 강화와 영양 공급에 좋다. 재료: 사과 3개, 오렌지 3개, 즙 당근 3개, 물 2분의 1컵 100ml. 준비 과정. 사과를 씻어서 여러 조각으로 자르고 믹서기에 넣어준다. 오렌지 즙을 짜고 당근을 잘라준다. 물 반 컵을 포함하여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몇 초 동안 잘 갈아준다. 부드러운 스무디가 완성되면 바로 섭취한다. 마시는 방법. 이 스무디를 적어도 일주일에 3번 공복에 마신다. 머리카락이 칙칙하고 탈수되어 있는가? 국소치료로도 탈모를 잡지 못했는가? 그렇다면 이 천연 스무디 중 하나를 선택하여 모발에 더 많은 영양소를 공급하고 또 모발을 강화해보자.